형님, 가끔 주변에 벤츠나 BMW, 아우디 이런 거 한번 그냥 싸게 경험해보고 싶다.
준수야.
싸게 경험하고 싸게 팔아버리고 싶다. 이렇게 하는 친구들 몇 명 있었어요. 네, 근데 그럼 전 조건이 붙는데, 그럼 이왕 싸게 경험할 거 감가사유 덕지덕지 있는 거를 사라.
<laughs>
저는 오늘 모델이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단순 교환이 두 곳 들어가는데 완무가 2400 이상 500까지도 보이더라고. 오늘 220D 4MATIC으로 준비했고 보증도 돼요. 6개월 만키로 보증 적용되고 18년식입니다. 오늘은 시세보다 300 정도 더 저렴하게 해서 2천만 원 딱 초반에, 그러니까 2100에 진행할 거거든.
네.
E클래스 4륜 2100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벤츠 E클래스입니다. 우리가 지금 E클래스 보시는 모델을 큰 특이사항 없는 프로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18년식에 10만 킬로 정도라고 하면은 부담 없는 연식 키로수거든요. 보증 들어가고, 근데 단순 교환 뭐 사고도 골격 이 데미지 전혀 없는 그런 녀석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 이 차량 인기가 좀 좋을 것 같다는 예상해 봅니다. 프로필 간략히 보여드리면 2018년 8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11만 6천 킬로, 사고 이력에서는 도어 쪽이랑 휀다 단순 교환, 본네트는 판금 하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220D 4MATIC이고요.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2,100만 원입니다. 시세 완전 무사고보다 300만 원 정도 저렴하죠. 또한 진짜 장기 렌트 이력은 있다는 점 고지를 드리면서 E클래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디젤 세단을 좀 선호하는 게 4매틱이 아니면 공유연비가 한 15 정도 될 거고 4매틱은 찾아보니까 13.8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막 막상 고속도로 달려보면은 17, 18 정도 나오니까 이 기름값 부담인 시대에 저는 디젤 세단 가성비로 접근하면은 오히려 좋지 않을까.
제가 체감상 느끼는 게 가격이 2,500만 원대랑 또 2,100만 원이랑 확 달라요. 왜냐면 2,500에서 부대 비용 하면 2,000 후반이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2,000 중반에 모든 부대 비용이 끝나버리니까 확 다르고, 4매틱의 10만 킬로 초반대, 또한 실내도 브라운 컬러고요. 외관 컬러는 블루 컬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 교환 컬러 감까지 해서 감가를 다 매긴 거예요. 2,100만 원에 오늘 E클래스고 진짜 싸다. 2천만 원에 E클래스.
이거 번호판 아직 안 나온 거죠?
번호판은 지금 명의전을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문의 주시면은 그때 번호판이 나올 거고, 문의 주실 때는 2,100만 원에 올린 E클래스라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젤 세단 또한 아방가르드 등급이고요. 벤츠에서 뭐 컬러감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이 블루 컬러도 그래도 꽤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도 꽤 많이 취급했던 컬러고, 앞쪽 타이어는 잔유량이 많이 남아있진 않네요. 아방가르드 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가 그래도 브라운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고, E클래스가 BM과 비교했을 때는 옵션적인 부분이 조금 빠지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위쪽에는 썬루프 근데 오늘의 컨셉은 뭐냐? 그냥 가격이 엄청 많이 빠져. 막 사고도 그닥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또 사륜은 들어가져 있고, 실내도 컬러도 브라운이고, 그래서 뭔가 장점도 좀 뚜렷하고 약간의 단점도 좀 뚜렷한, 예, 그런 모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뒤쪽은 타이어 앞쪽보다는 많이 남아있네요. E클래스, 그러니까 시간이 무섭다라고 느낀 게 요때 당시 지금 요 모델 누군가 신차를 뽑아서 오면 어떻게 차를 6천만 원, 7천만 원 주고 살까, 진짜 부럽다 이런 생각을 했던 그런 모델이거든.
음.
지금은 2천만 원이면은 뭐 사실 사회 초년생도 직장만 들어가도 바로 할부해서 살 수 있는 <laughs> 가격이.
그죠, 그죠. 할부는 가능하죠.
그치? 할부해서 1,000만 원 할부를 한다라고 해도 뭐 한 달에 30만 원 정도면, 예, 가능하죠. 그래서 자, 전동 트렁크까지, 예, 올려놨습니다. 첫 차로 가기에는 2천만 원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요. 초반에는 뭐 수입차, 국산차를 떠나서 500천대 경험을 해보시다가 아, 조금 내 돈도 모았고 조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라고 싶으시면은 요즘에 E클래스 G바디 모델 18년식으로 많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warranty 되고 또 주행거리도 오늘 많지 않기 때문에 4륜인데 10만 킬로 초반대 2100이면 진짜 싸긴 싼 거거든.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 ambient 열선, 메모리 전동이 있습니다. 윈도우 버튼 보시면 되고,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차선 이탈 기능 올라가져 있네요. 자, 핸들은 이제 볼륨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 이제 이렇게 아래쪽에 크루즈 열선 기능까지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기판은 현재 11만 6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 중에 있습니다. Ambient 기본적으로 잘 올라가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보시면 되고, 자, 공조기 에어컨 버튼, 아날로그 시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토 스탑부터 볼륨 센서 카메라 버튼까지도 있고, 주행 타임 5가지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이보크 기름 넣고 왔는데요. 7만 원 나왔어요. 근데 전 전기차니까 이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아, 내 한 달치 유류비가 나오는구나, 디젤이어도.
<laughs>
그러면은 아, 휘발유 타시는 분들은 야, 진짜 힘드시겠다.
휘발유 타는 사람들의 마음은 또 경고등 들어왔어? 기름 넣으라고 배고프다고? 이럴 거야 아마.
아, 그러니까요.
얼마나 탔다고. 아니 이제 기름값이 참, 그치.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뭐 해외는 더 비싼 데도 있긴 하지만, 저기 어디더라? 어디 뭐 저쪽 그 사우디 쪽 가면은 기름값이 뭐 100원인가 그럴 거야.
<laughs> 아, 그래요?
엄청 싸다고 하더라고. 그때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니까. 네, 뭐 사실 그치, 이게 뭐 거의 다 세금이고 하니까 뭐 근래 들어서 평상시에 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예, 왜냐면 기름값 자체는 이게 돈을 써서 뭔가 남는 건 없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밥을 먹거나 뭐 좋은 밥을 먹거나 이러면 누구랑 먹는지, 어떤 음식을 먹는지 뭔가 추억되고 기억되고 맛있다 느낌도 나고, 뭐 옷을 산다라든지 뭘 배운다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 또 모든 게 다 남는데, 얘는 그냥 길바닥에 바로 버려지는 돈.
그죠?
<laughs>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 물론 또 좋게 생각하면 안전하게 기름이 있어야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 갈 수 있긴 하지만, 되게 한 달을 통상적으로 돌아가 보면 이 돈이 소비되는 게 고정적으로 나가는 것들 있잖아.
네.
뭐 의식주부터 쭉 이렇게 보면은 사실 근데 기름값이 제일 아까운 것 같아. <laughs> 다른 거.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뭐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끔씩은 그냥 뭔가 이제 고정관념 느낌으로, 아, 휘발유 타시는 분들 좀 대단하다. <laughs> 그래서 순서는 전기차, 그 다음에 뭐 디젤, 하이브리드, 그다음에 휘발유. 특히나 휘발유도 3.0 이상 이렇게 타시는 분들 보면은 경제력이 아직 건재한 거지. 자, 얘는 오늘 너무 좋다. 가격 2,100만 원에, 네, 가격 좋고 프로필도 좋고, 뭐 옵션이야 뭐 그닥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뭐 요때 당시 클래스가 다 요 정도 옵션이었고. 자, E클래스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 모델 E클래스 금액 2,100만 원입니다. 자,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